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랜박을 갖고 왔는데 보시면 우편비 1,000원, 택배 4,000원, 원가가 17,000원이고 팔가가 우편비 포함해서 7,000원이에요. 그래서 총 거의 3배를 해놓았고 아마 지금 제가 계속 3배를 해놓으라고 했는데 아마 이제 곧 있으면 최대가 2.5? 가끔 3배를 들고 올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포카가 이제 계속 중복되고 해가지고 아마 3배까지 못 들고 오고 최대가 2.5배까지 들고 올 수 있는데 일단은 제가 갖고 있을 수 있는 만큼 3배 정도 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 시 주의사항 그 종이가 없어서 말로 해드릴게요. 지금 급하시 이번에 1 돌려주셔야 하고 농협 계좌 보유하고 있고 무상 교환, 돈복 안 받고 배송은 일주일 안으로 갑니다. 일단은 이 정사복 슬로건은 엔터 거래할 때 출처 안 남기셔도 되는 슬로건이고 이거는 슬픈님 출처 엽서 한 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태태구리님 출처 소금탄장, 이건 비연언니 출처 한 장 이렇게 한 장씩 들어가고 이건 절정님 세컷 한 장, 그리고 이건 슬픈님 덕구 한 장, 그리고 태태구리님 출처, 한결님 출처, 태태구리님 출처, 비연언니 출처 이렇게 10장씩 총 해서 40장 들어갑니다. 이렇게 세워놔야지 이게 안 쓰러져서. 그리고 이거는 하와이님 출처 4컷 하나 들어가고요. 그리고 슬픈님 출처, 밀크님 출처, 이거는 금강님 출처, 그리고 이거는 방탄연님 출처, 슬픈님 출처 2장씩 들어갑니다. 비연언니 출처, 도무송 시리즈 한 장씩 들어가고요. 그리고 눈꽃하늘님 출처, 사랑의 시리즈 한 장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해서 총 20장 들어갑니다. 이거는 슬픈님 출처 단면 시리즈 포카고요. 한 장씩 들어갑니다. 아이고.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는 비연언니 출처 시리즈 한 장씩 들어갑니다. 이거 여기서부터 계속 눈꽃하늘님 출처고요. 다 두 장씩 갖고 왔고 정말 이쁜 조합만 갖고 왔어요. 계속 눈꽃하늘님 출처 포카드립니다.
계속 눈꽃하나님 출처 시리즈 아브레 계속 폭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슬프님 출처인지 방탄요원님 출처인지 모르겠는데 두 분 중 한 명 출처예요. 제가 두 분 도안이 너무 두 분 출처가 너무 헷갈려가지고 아마 제 생각엔 슬프님 출처인 것 같은데 혹시나 몰라서 방탄요원님 같이 공동 출처예요. 여기서부터 뾰지님 출처, 슬프님 출처, 밀크님 출처, 방탄요원님 출처, 슬프님 출처, 슬픈망고님 출처, 금강님 출처, 마지막으로 채채구리님 출처. 이렇게 해서 포토카드가 반이나 들어가고 포토카드만 해도 14,000원어치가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모든 게 끝났고 혹시나 구매하고 싶은 분 있으시면 설명창에 있는 오프채팅방 들어오셔서 설명창에 있는 양식 그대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구매하고 싶은 분 있으시면 정말 들어오셔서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봐주셔도 좋고, 하여튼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정말 감사하고 그럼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